자켓 소개시켜 드릴게요. 남방 형식으로 나와 있는 자켓 임치입니다. 우선은요, 이 자켓은요, 전체적으로 나염이 정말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. 살짝 이렇게 한 톤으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빈티지 스타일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. 살짝 물 빠진 듯한 느낌으로 워싱 들어가 있어서 너무나 고급스럽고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. 한쪽으로는요, 이렇게 stitching으로만 주머니 모양이 들어가 있고 주머니가 한쪽으로만 들어가 있는 옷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남방형이지만 자켓입니다. 팔 길이도 넉넉하게 길게 나와서 접어서 저처럼 롤업해서 입으셔도 되고, 다 내려서 입었을 때는 어, 팔이 이렇게 통으로 넓게 나와 있는, 그리고 뒤에 이렇게 단추가 깔끔하게 하나 들어가 있는 자켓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자켓이기 때문에 팔 길이도 짧게 나오지 않고요, 길게 나왔습니다. 어, 팔이 조금 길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살짝 이렇게 한 번 정도 접어서 입, 입어도요, 정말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자켓이고요. 어, 전체적인 기장감 그렇게 길게 나오지 않았어요. 어, 오십육, 그렇지만 가슴 단면이 육십삼, 아, 육십칠 정도 되는 정도로 완전히 박스형으로 나와 있는 옷이, 옷입니다. 이런 식으로 입었을 때 이런 느낌. 차콜 색상입니다. 어, 남방형이기 때문에 다 잠궈서 입으면 이런 느낌이지만 단추로 풀렀을 때 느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건 그래서 사계절 내내 활용이 가능한 옷입니다. 여름에는 자켓처럼 안에 민소매 입거나 반팔 입고 하나 걸치기에 너무나 좋고요. 어, 간절기 때는 이거 그냥 다 잠가서 어, 남방 형식으로 입기에도 너무나 좋습니다. 그리고 겨울에는 이거 남방 형식으로 이거 위에 입고 겉에다가 코트나 패딩 같은 거 걸치시더라도 충분히 멋스럽게 입을 수 있고요. 다 오픈했을 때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. 우선 나염이 너무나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살짝 빈티지한 느낌으로 이렇게 살짝 물 빠진 듯한 느낌으로 들어가서 워싱이 너무나 예쁘게 들어가 있는 남방 생각해 주시면 되고, 하나 어디든 걸치기에는 그냥 멋스럽고 가볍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의 옷 생각해 주시면 되십니다. 전체적인 기장감이 지금 오십칠 나오기 때문에 기장감만 확인해 주시면요, 자켓 형식이기 때문에 가슴 단면은 충분히 넉넉하게 나왔습니다. 오부터 칠십 반까지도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의 자켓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